제가 이런 사진들을 찍게 된 계기는 뭐 같이 어울려서 사진을 찍는 동료들하고 어, 같은 장소를 같은 시간에 가서 찍었는데도 이상하게 내 사진은 좀 다른 느낌이 있다라는 말을 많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혹시나 싶어서 나, 내가 내 사진을 쭉 살펴보니까 그 중에 많은 부분이 어, 제가 생각하기로는 아, 외롭다는 느낌, 뭐 좀 어려운, 뭐 좀 어렵게 하면 막 소외됐다는 느낌, 이런 게 느껴지는 사진들이 좀 많이 있었습니다. 아, 그래서 내가 이, 그런 부분에 대한 생각들이 나도 모르게 좀 있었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, 어, 지금 이제 이 시기가 뭐 코로나가 오다 보니까 음, 좀 거기에 대한 생각들이 좀 더 많이 있게 됐는데, 그 특히나 이제 제가 어, 어머니도 계시고 장모님도 계시는데, 이 코로나 때문에 특히나 노인분들이 경로당에도 폐쇄돼 가지고 못 가시고, 또 우리 친구 한 사람은 서울에서 사는데 어머니를 보기 위해서 한 달에 한 번씩 부산에 오는데 요양병원에 있다 보니까 얼굴도 못 보고 그냥 전화로만 이야기하고 올라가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더 많은 노인들의 어떤 생활이 외로워지고 소외되지 않는가. 그리고 제가 사는 아파트의 그 옆집에 또 구순 노인이 사시는데, 뭐 그전에 좀, 좀 생기가 있었는데 한 일 년 좀 지난 사이에 밖에 못 나가고 운동을 못 하시니까 지금은 이제 지팽이를 두 개를 이렇게 짚고 다니시더라고요. 뭐 그래서 야, 이 코로나라는 게 여러 사람을 많이 좀 피곤하게 만들지만 특히 노인들을 더 어렵게 만들지 않겠나. 그러면서 또 들리는 뉴스에 부산은 광역시 최초로 또 초고령 사회라 그러고, 물론 뭐 젊은 사람들도 뭐 어려운 여러 가지 많은 뭐 고민들, 힘든 일, 또 특히나 아르바이트 하는 학생들은 아르바이트 할 일자리가 줄어서 더 힘들고, 그런데 이제 제 눈에는 뭐 물론 젊, 젊은 사람들 뭐 힘든 것도 보이지만 노인들의 어떤 모습들이 좀 더 많이 와 닿아 가지고 제 사진들에도 보면은 뭐 주로 노인 사진들이 좀 많습니다.
뭐 그런 생각들이 제 사진의 이런 분위기를 만든 것 같고, 뭐 지나다 보면 뭐 많은 사람들이 지나면서도 즐겁고 웃고 떠들고 하지만 제 마음에는 아, 저 사람들은 진짜 막 지금 즐거울까 행복할까, 아니면 또 저, 저게 웃고 웃는 시간이 끝나면 또 얼마나 많은 고민들을 할까 하는 뭐 그런 느낌들을 가지고 이렇게 이 사진들을 찍게 되었습니다. 아마 좀 시간이 지나면 뭐 이 문제들도 해결되고 또 이전의 시대로 돌아갈지 모르지만, 뭐 처음에 코로나가 생겼을 때는 뭐 곧 멈추겠지, 뭐 이거 뭐 전에처럼 뭐 막 길어야 뭐 몇 개월 뭐 이랬는데 지금 벌써 몇 년이 지나니까 저 개인만 해도 우리 집안 친족들이 이 년간 벌초를 같이 못했습니다. 매년 같이 했는데. 그런 것처럼 서로 관계들도 점점 단절돼 나가고 있고, 그런 이 모습들이 어떻게 하면은 뭐 내 혼자 용서고 노력한다고 될 일도 아니지만은, 아, 가능하면 빨리 이런 것들이 해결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으로 막 이런 전시를 하게 되었습니다.